아버지의 안쪽. 병원에 들러 정기검사를 받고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를 만났다. 아침 걷기 운동을 끝내고 큰 길을 건너 집 쪽으로 접어들고 계셨다. 근자에 들어 귀가 어두워지고 시력이 급격히 약화되어 뿌옇게 형체만 보인다고 하신다. 당신 말씀 들으나 마나 집안 내 당질들이 와도 누가 왔는지 모르는 것으로 보아 눈치챌 일이요. 가끔 무슨 비밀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고 버럭 역정을 내시는 것으로 보아 청력이 다했음을 알만하다. 큰 길에서 집까지는 삼백여 미터쯤 되는데 대처에 나갔다 버스에서 내려 걸어 들어올 때 어지간해서는 이 길을 택하지 않는다. 차가 다니지 않는 논길을 따라 걸어 들어온다. 옛날 마차길을 포장해 노란 중앙선을 그어놓고 길가로 흰 줄을 그어놓은 것이 전부로서 아무래도 차와 사람이 함께 다니기에는 부족함이 있기 때문이다. 차와 사람이 어깨를 비비듯 지나가야 하니 때로 몰인정한 운전자를 만나기라도 하면 그야말로 모골이 송연해지고는 한다. 아버지께 차가 오는 방향으로 맞서서 걷자고 제안을 했지만 늘 다니던 방향이 좋은 당신은 이쪽 길이 편하다고 하셨다. 차를 마주보고 걷는 것이 덜 위험하지 않느냐고 하자 보이지도 않는데 어디로 가면 어떠냐고 고집을 피우신다. 나는 아버지의 왼쪽으로 바짝 붙어 차도 쪽을 택했다. 아무래도 젊은 내가 순발력이 뛰어날 테니 그리해야 만약의 경우에 효과적으로 대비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다. 잠시 후 아버지가 뒤처지는가 싶더니 어느새 차도 쪽으로 걸으신다. 아차 싶어 슬그머니 차도 쪽으로 돌아가니 잠시 후 아버지가 또다시 내 왼쪽에서 걸으신다. 노골적으로 아버지 이쪽으로 오세요. 그럼 왜 위험한데 그쪽으로 가세요? 하며 슬쩍 당기자 놔라, 그리 가면 넌 안 위험하냐? 하신다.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했다. 뒤따라 걷는데 눈물이 절로 솟았다.
나는 언제나 아버지의 안쪽에서만 살았다. 한 번도 아버지의 바깥에서 산 적이 없었다. 어쩌다 문득 생각이나 바깥쪽으로 가려고 하면 어김없이 나를 밀쳐 안으로 몰거나 슬그머니 바깥쪽을 점령하고는 하셨다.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채 언제나 삶이 무사한 것에 고마워했다. 절대자 이전에 아버지가 나를 지켜주셨지만 한 번도 당신께 감사한 적은 없었다. 어쩌면 내가 기독교인이었더라도 틀림없이 기도해서 아버지에 대한 고마움을 빼먹고야 말았으리라. 설명할 수 없는, 설명되지 않는 묘한 기운이 나를 감싼다. 우울함, 기쁨, 감사함. 한마디 말로 표현해낼 수가 없다. 눈물이 흐르건만 이 눈물의 시원이 기쁨인지 슬픔인지 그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 대체 나는 아버지에게 누구인가? 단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의 바깥쪽에서 걸어볼 수는 없는 것일까? 여전히 아버지는 뒤뚱거리며 앞서서 걷고 계셨다. 안아보고 싶어요. 어느 화창한 봄날 모녀가 함께 내가 일하는 꽃가게에 들어섰다. 스물이 갓 넘었을 법한 천진하고 순결해 보이는 처녀는 금방 꽃밭에서 걸어나온 천사 같았다. 그녀에게서 막 피어난 야생화의 향내가 났다. 잠에서 깨어나 아침 이슬의 원기를 회복하고 야무지게 그러나 다소곳이 피어있는 꽃이다. 어느 꽃이 내 딸만 하랴. 어머니는 세상에 내 딸보다 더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견주어 보자는 듯 자신만만한 모습이다. 모녀는 화원을 한 바퀴 돌아 봄꽃 화분 하나를 골라들고 가게를 나선다. 제 어미보다 머리 하나는 더 큰 딸은 어미 곁으로 다가가 팔짱을 끼고 나비처럼 사뿐사뿐 날듯이 걸어간다. 그들은 슈퍼마켓을 지나 집 모퉁이를 돌아 사라졌다.
불현듯 중국과 터키에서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이 보고 싶어졌다. 저 모녀처럼 아이들과 함께 세상의 거리를 하루빨리 걸어보았으면 좋겠다는 염치 없는 생각을 해본다. 그러나 그것이 꼭 즐겁지만은 않을 거란 생각도 든다. 그 까닭은 내가 부모님과 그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는 어째 그리 근엄하기만 하여 자식들과 나들이 한번 안 하고 팔짱 한번 낄 기회를 주지 않으셨는지 모르겠다. 하기는 삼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팔짱 끼는 모녀는 보았어도 부녀나 부자를 보기란 쉽지 않았다. 요즘도 어쩌다 딸아이와 함께 외출을 하는 경우에 간혹 팔짱을 끼기도 하지만 어색하기 짝이 없다. 혹여 그 애의 젖가슴이라도 건드릴까 조심스럽다. 퇴근길 내내 애들의 얼굴이 어른거렸다. 큰 딸애가 집을 떠난 지 팔 년이요 아들 녀석은 사 년이 되었지만 오늘처럼 보고 싶은 적도 없었다. 오늘 같은 날 아이들이 곁에 있다면 얼마나 좋으랴. 큰애가 고등학교 졸업반이었던 팔 년 전 일이다. 아버지께 큰애를 중국으로 유학 보내려 한다고 말씀드렸다. 아버지는 꼭 그렇게까지 멀리 보내 가르쳐야 하느냐고 하셨다. 사십여 년 전 나를 서울로 보내 유학시킨 일을 상기시켜드리며 아버지의 말문을 콕 틀어막고 의기양양했었다. 아버지는 체면 때문에 그때 내가 얼마나 너를 보고 싶어 했는지 알기나 하느냐고 말씀하지 못하셨을 것이다. 아마도 시간이 지나거든 두고 보거라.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테니 하고 안타까워 하셨을 것이다. 그런 아버지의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한 채 생각 없이 자식을 멀리 떠나보내는 자신이 경솔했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훗날 내가 내 아버지의 경우에 있게 되면 얘야, 그렇게 멀리 보내면 그 애가 보고 싶을 때 어찌하려고 그러느냐. 그러니 곁에 두고 지내라. 라고 말해줄 것이다.
하기는 이 또한 내 욕심이리라. 옛날 말씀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거니와 더구나 공부 때문이라는 데 이르러서야 더 무슨 말이 필요하랴. 사 년 전 아버지는 출국 인사를 하는 손자의 손을 꼭 붙잡고 부디 몸조심하라고 당부하셨다. 나는 그런 아버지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끝내 고개를 돌리고 말았다. 이제야 아버지께 죄송스럽다는 생각이 든다. 아버지의 말씀을 거역한 벌을 톡톡히 받고 있다. 내가 저들을 위해 함께 사는 기쁨을 포기했건만 어찌 저들이 그런 나의 속마음을 알겠는가. 내 속에도 아이들에 대한 서운한 감정이 있음을 알았다. 한동안 전화가 없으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속담을 떠올리며 애써 위안을 삼고는 한다. 내 아버지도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온다. 돌이켜보면 아버지는 당신 걱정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식과 떨어져 살게 될 내 걱정을 하셨건만 정작 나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음을 오늘에야 깨달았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먼지가 뽀얗게 앉은 사진첩을 꺼내 방안 가득히 늘어놓았다. 천둥 벌거숭이 갓난아이 적부터 얼마 전에 찍은 사진까지 많기도 하다. 나는 저들이 보고 싶어 안달이 났건만 무심한 아이들은 손으로 V자를 그리며 웃고 있다. 아직도 철부지 어린아이만 같은데 잔뜩 멋을 내고 찍은 사진 속의 딸이 다 컸다고 한다. 딸애가 가지고 놀던 인형을 상자에서 꺼내 침대 머리에 가지런히 놓았다. 공부할 나이가 되면 헤어져 지낼 수도 있다고 무덤덤하게 생각했었는데 문득 참을 수 없는 그리움이 솟구친다. 멀리 머물고 있어서 보고 싶을 때 볼 수 없는 아이들이 야속하기만 하다. 저녁 나절 아버지 곁에 무릎을 꿇고 앉아 단잠을 주무시는 아버지의 얼굴을 내려다본다. 어린아이처럼 천진무구한 모습이다. 아버지를 흔들어 깨우고는 가만히 안아 일으켜드린다. 알곡을 털어낸 집단처럼 가볍다. 단숨에 일어나지 못하는 아버지를 돕는다는 구실이지만 사실은 당신을 안아보고 싶다는 마음 때문이다.
하지만 아버지 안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할 용기는 없다. 할아버지가 병으로 자리 보전을 하고 계실 때 조심스레 안아 일으켜드리던 아버지의 모습이 얼마나 정겨워 보이고 아름다웠던가. 그때마다 할아버지는 초점 잃은 눈으로 아버지를 올려다보며 이따금씩 눈물을 주르르 흘리셨다. 마치 당신의 아들에게 미안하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듯했다. 아버지는 알을 품고 있는 어미새처럼 고추 세운 무릎을 바꿔가며 꼬박 여섯 달 동안을 할아버지 곁에서 떠나지 않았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자 그제야 할아버지를 가슴에 끌어안고 오열하던 아버지를 나는 기억한다. 더 늦기 전에 아버지를 단 한 번만이라도 꼭 안아보고 싶다. 차마 아버지의 가슴에 얼굴을 묻지는 못할 망정.